벌써 이제 요한 일서 이제 성경 한 권을 신약을 다 볼 수 있는 시간표가 왔습니다. 요한 서신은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 일서 제목과 마찬가지로 요한이 어, 작성한, 요한이 기록한, 요한이 기록한 게 아니라 서신이죠. 일반 서신이죠. 어떤 누구에게 보냈던 겁니까? 하나님이 어, 이 말씀을 요한에게 주시고요. 그리고 요한일서의 이 내 수신자들은요, 일반 성도로서 정말로 소아시아의 지교회, 그들의 섬기는 그 교회에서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의 모습으로 할 수 있는 말씀을 요한에게 주셔서 그 요한의 말씀이 그들에게 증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될 일 장의 말씀은요, 하나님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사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그 자체라는 사실, 그리고 그 말씀의 증인이 우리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요한은 왜 적었냐? 그 소아시아에 있던 성도들이 지금과 같이럼요, 거짓 선지자들에게, 영지주의자들, 그리고 잘못된 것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들에게 올바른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정확한 복음을 누릴 수 있는 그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요, 매일같 요한은 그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지금 우리가 이 글을 쓰는 이유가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왜 기뻐하느냐? 이 생명에 나타나신 바, 손으로 만진 바, 증언한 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와에게 나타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가 만나고 자세히 보고 말씀을 태초부터 있었던 이 말씀을요, 증거, 어떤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이 창조 전부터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실 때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성자, 예수님, 성령님이 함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요, 말씀으로 임하셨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는 눈으로 본 바요. 어떻게 봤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바로 증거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것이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그분을 손으로 만진 바. 요한은 그분을 그분의 제자이기 때문에 다 만지고 겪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의 증인으로 지금 요한은 이 자리에 섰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함께 계시다가 우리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지라. 그리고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무엇이 되어야 되냐? 성도의 사귐은요, 그리스도 안에 성부 하나님의 주시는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함께하는 것이 우리가 누려야 될 사귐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인간관계하러 교회에 온 것이 아니라 가족을 이루는 것은요, 그냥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혈, 너는 내 피, 내 씨에, 그리고 너는 내 남편, 내 부인, 이런 사귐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언약적인 관계라는 사실입니다. 약속 안에 있는 공동체라는 거죠. 나 역시 그리스도 한 분으로 구원을 받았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공동체로서 어떻게 해요? 복음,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비밀, 그 하나님이 안에서 사귐이 있다는 겁니다. 가족 공동체를 이루는 거죠. 그 속에서 더불어 누림이라. 누림은 무엇입니까? 이 복음 가운데에서 이 말씀으로 이것을 쓰는 이 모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무엇으로 기뻐하느냐? 세상의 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요한일서에서 나오는 영지주의자들처럼요, 육신은 나쁘다, 악하다, 이것이 아니에요. 세상 것은 배척해야 된다, 이것이 아니에요. 육신이 나쁘면요, 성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도 그 육신은요, 거룩한 육신, 성육신이 아니라 비참한 육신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천한 육신이 될 수밖에 없어요. 성육신을 부정하는 것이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에요. 성육신으로 오셔야 될 예수 그리스도, 왜 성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야 되는가를 모른다는 거죠. 근본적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지시고 죽으셔야 된다는 사실, 예물 되셔야 된다는 사실, 속죄 제물, 예물 되셔야 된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거죠. 육신이 더러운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쳐지겠습니까?
육신은 더러운 것이 아니라 천한 것이 아니라 이 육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육신 또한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이 지켜야 될 성전이라는 사실. 그래서 이 성전 관리, 하나님이 주시는 육신 관리 또한 귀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귀하기 때문에 그 귀함 속에서, 그럼 그 귀함이 언제 있어야 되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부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건강도 지켜야 되고요, 육신 또한. 그리고 세상에 있는 것들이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밖에 있느냐 안에 있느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반드시 선할 수밖에 없고 그것은 하나님의 보배롭고 존귀하게 지음을 받았다는 사실. 우리가 무엇을 판단할 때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냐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이냐, 우리는 항상 항상 그 기준으로 모든 사물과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을 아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빛 가운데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빛 가운데 있어라. 빛 가운데, 빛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빛으로 빛 사명을 감당하라. 빛 가운데 있어라. 하나님 안에 있어라. 복음 언약 그 속에 있어라. 그리스도 바라봐라. 하나님 바라봐라. 하나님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어 그 보내신 이에 따라서 살아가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의 사귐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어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에 행하지 아니한 거니와. 우리가 하나님의 사귐이 있어 어둠에 행하면, 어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마귀를, 하나님은 빛이시고 마귀를 어둠이라고 칭하죠. 어둠. 어둠 그 자체. 복음 안에 밖에 있는, 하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빛 밖에 있는 것은 반드시 어둠이죠. 어두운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지금 말한 거면 어둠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요, 신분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는 모든 일이 악하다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요, 어둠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자체가 빛을 행하는 거, 하나님과 사귐에 있게 하고 그 가운데에서 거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모든 것 되어 정말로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현장에 내가 있고 증거할 수밖에 없는 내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는 죄인이란 사실을 항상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죄가 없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아니죠. 죄인 가운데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죄 가운데 있는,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생명과 성령의 법이 새 생명을 얻었다는 거죠. 우리의 죄를요, 항상 고하는 것이 뭐냐? 그리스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충분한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보는, 어떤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다는 사실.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매일같이 하나님의 이 죄인을, 죄 가운데 있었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행위가 바로 예배의 행위라는 겁니다. 단순히 예배는요, 구원에 대한 감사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없는, 그 권세가 없는 예배는요, 이 내용을 모르는 예배는요, 어, 많이, 아마도 그거는 빵점 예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어떤 예배가 예배를 드려야 되냐? 진정한 내가 죄 가운데 처절하게 죽을 수밖에 없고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하시니 감사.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가 드려야 될 이유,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될 이유, 살아가야 될 이유, 새 생명 얻었으니 이제는 옛 것은 지났어요. 새 것이 되었다. 이제는 새 것이니 매일매일 새 것처럼 진정한 복음 안에 있는 것처럼 빛 가운데 거하라. 그래서 복음을 누리며 사겨라. 누구랑 사겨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귐과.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죄를요, 매일매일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거짓말했다고 이거 잘못했어요. 저거 잘못했어요. 우리가 고해성사하는 것이 아니라 천주교 신자들처럼 내 죄를요 신부에게 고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 지을 수밖에 없는 나, 지금도 하나님 바라보지 않는 나, 지금도 불신앙하는 나, 지금도 남을 시기 질투하는 나, 그런 나를요 자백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자백합니까? 죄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이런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구원받았던 감사가 있는 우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자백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이거 저 이거 잘못했어요. 저거 잘못했어요. 수도 수만 가지 잘못하는데요. 우리는 매일매일 하는 일이 이런 것들인데요. 순간순간 우리가 모르고 짓는 죄도 얼마나 많은데요. 그걸 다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그럼 하나님 구하지 못한 것도 다 사하여 주세요. 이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죄 사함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죄 사함이라는 겁니다. 완전하게 죄 문제를 참 선지자로, 참 제사장으로, 참 왕으로 이 죄를 갖다 주는 마귀 세력과 저주를 하나님 만나지 못해서 방황하는 인간들을 참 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로 그리스도로 오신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 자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우리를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자백할 때, 그리스도 바라볼 때 우리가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렇게 합니다, 저렇게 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교만한 건지요. 사람 앞에 쓰고요, 사람을 얘기하고요, 사람의 정죄하고요. 그런 것이 얼마나 얼마나 범죄하는 것인지 모르고 하고 있죠, 우리가. 오늘 우리는요, 이렇다 저렇다 이렇고 맞고 맞다 옳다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빛 가운데 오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우리 예수님, 이 땅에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는 성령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정말로 독수리가 날개 쳐 올라간 같이 정말로 피곤치 아니하는 그 힘을 누리는 오력이 회복되는 우리가 진정한 미래를 보게 하시고 이상을 보게 하고 꿈을 꾸게 하시는 그 성령님이 오늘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다는 사실, 미리 보고 미리 준비하고 미리 갖고 미리 방법을 찾고 미리 하나님 주시는 것을 다 이루어가는 것, 미리 가졌다는 것, 오늘 누리는 은혜가 임하길 축복합니다. 미리 정복하는 겁니다. 미리 성취된 거예요. 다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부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아브라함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실 예정이었다는 거예요. 준비시키실 예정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각, 잘못된 각인 아브라함에게 그 노예 체질, 그, 그, 그 마귀 체질을, 그 속에 죄 가운데 있었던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 할 때까지 매일매일 언약으로 이끄셨던 언약의 여정을 가게 하셨던 하나님, 완벽한 구원, 우리를 부르실 때는 완벽하게 부르셨다는 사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완벽하게 부르셨다는 그 사실이 믿어지고 그 현장에 내가 있다는 것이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갈보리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 많은 일들이 있으실 겁니다. 염려, 걱정, 근심 속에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하나님과 더 멀어진다. 사단이 제일 좋아하겠죠. 똑같이 승리하는 자와 세상 사람, 세상 기준에서도 정말로 불신자들도요, 어떠한 문제와 사건과 똑같이 고아로 태어나도요, 똑같이 팔다리 없는 사람처럼 없는 자들로 태어나도요, 그들의 삶을 어떻게 꿈을 꾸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은 달라집니다. 그렇게까지 열심히 살아도 그 인생이 달라지는 불신자의 상태인데, 우리가 오늘 영원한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주, 그가 주신 비전을 가지고 있는 꿈 가운데에서 있는 가운데 우리가 계속해서 불신앙하고 있다. 그러면요, 그 불신앙은 결국 내 인생을 좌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진짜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돈이 문제가 단순히 지금 내 눈앞에 몇 푼의 돈 때문에 내 영적인 상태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렘넌트들 특히 잠시의 이 영원하지 않는 학문에 빠져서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 안에서 내 업을 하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 학업을 하고, 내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비전 가운데 내 꿈이 매일 이십사 시로서, 그래서 영원한 이십오 시의 이미지를 그리며 매일 삼작을 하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가게 축복합니다. 어려운 가운데 있으실 겁니다. 집안에 문제가 있으실 거죠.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 말씀이 들어가면요, 반드시 갈등할 수밖에 없어요. 말씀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으면 말씀과 자꾸만 배, 말씀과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말씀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내 삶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아니하면요, 계속 갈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갈등합니까? 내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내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 맞지 않기 때문에 갈등하는 거예요. 염, 왜 염려합니까? 내가 내 인생을 내가 사는 거예요. 주인이 바뀌었다고 하시는데 자꾸 내 인생을, 내 남편을, 내 가정을, 내 부인을, 내 우리 렘넌트들을 내 수준으로, 내 기준으로, 표준으로 끌고 가려니까 말씀과 부딪히는 겁니다.
말씀이 임하여서 말씀이 심겨야 되는데 말씀이 말씀을 배척하고 있어요. 말씀이 듣기 싫고요. 말씀이 들으면 화가 나고요. 말씀 들으면 꼭 나를, 나에게 대한, 나에게 하는 말처럼 들린다. 그거는 말씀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배척한다는 사실. 오늘 우리 가족들 말씀에, 오늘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고 말씀이 형성하고 말씀이 능력으로 체험되는 우리 갈보리 가족 되시길 바랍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들을 축복 가운데 계셨으면 계시길 기원합니다. 다른 것에 빠지지 마시고, 마시지 마시고 오늘도 최고의 응답 누리는 말씀의 증인 되시는 우리 갈보리 가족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현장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게 하사 오늘 그 현장에 말씀으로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흥황하여 말씀이 능력으로 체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과 내가 있는 모든 현장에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이루어가는 절대 계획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 속에서 잡은 언약이 성취되어 하나님 앞에 증인으로 서게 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는 사실이 보여지는 우리 갈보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영광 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